부동산 현장을 말하는 공인중개사 또치아줌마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오늘도 어, 변함없이 모델하우스에 찾아왔는데요. 요즘에 아파트 규제로 인해서 어, 그 풍선 효과로 오피스텔이 굉장히 인기리에 지금 분양이 되고 있고요. 관심을 받고 있는데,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영종도에 있는 한 육백이십사 세대 정도 되는 운서역 바로 앞에 상업용지에 들어서는 모델하우스에 지금 왔습니다. 영종도 하면은 여러분도 많이 잘 아시다시피 물론 첫 번째가 국제공항이 있기 때문에 어, 그에 관련한 항공 관련한 많은 인구가 살고 있지만 어, 크게 보면은 미단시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남쪽에 파라다이스 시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북서쪽으로 보면은 인스파이어라는 복합시설이 지금 공사가 지금 마무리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초입에 보면은 한상드림이라고 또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종도 하면은 굉장히 미래가치가 있는 곳이고 앞으로 계속 개발 중인 곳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영종도 하면 부동산으로 봤을 때는 약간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많은 인구 유입이 예상되는 이곳에 어, 수익형 부동산, 그러니까 어, 오피스텔 그 분양 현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어, 이 소식을 전해드릴 겁니다. 끝까지 봅시다. 예, 감사하고요. 여기에 보니까 그 공항철도 운서역 바로 앞에 있는 것이죠?
네네. 운- 운서역에서 이제 삼백 미터.
네. 삼백 미터?
예, 오 분 거리.
아, 초역세권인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초역세권이죠.
네네. 그러면 제가 어, 모형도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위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운서역에서 어, 한, 한 두 블럭 정도, 그러니까 한 삼백 미터에 들어서는 그런 곳이네요.
예, 예.
그러면 팀장님, 여기 그 건축 개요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저희가 이제 부지가 이제 한 천 평 정도 부지예요.
네, 네, 네.
천 평 부지에 지하 오 층서부터 이십 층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예, 예.
층수가 꽤 넘네요. 네.
그리고 세대수는 육백이십사 실이에요.
네.
다섯 가지 이제 타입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섯 평서부터 제일 큰 거는 전용 열여덟 평까지.
절, 전용 열여덟 평짜리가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많지가 않아요.
어.
열 실 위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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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십오 평 아파트 정도 되는 그런 큰 사이즈가 있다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맞, 맞습니다.
일단 요즘에 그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투룸 뭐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일 층만 상가인가 봐요.
예, 저희는 이제 지하 지하 오 층서부터 아까 지상 육 층까지는 주차장인데 그 일 층만 상가를 이십오 개로 이제 해놨어요.
네네네. 아, 네. 네.
상가를. 그래서 이제 요 단독 세대 이 육백이십사 실들이 충분히 상가도 이용할 수 있게, 예, 편의시설 다 들어오죠.
네. 편의시설 기본적으로 있고.
예.
근데 지하 오 층도 주차장이고 지상 또,
네, 지상 이 층서부터 육 층까지가 또 자주식 주차장이에요.
아, 그러면 아주,
그러니까 저희가 육백이십사 실인데 주차장 대수가 육백사십 대예요.
네네네. 그러면 일 대일이 넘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요 주변의 오피스텔을 보시면 다 기계식이에요.
아, 네네. 네.
저희 앞에도 이제 오피스텔이 있고, 바로 저희 옆에도 솔리움이라는 이제 센텀 스카이 오피스텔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다 기계식입니다.
네네. 어, 역세권이기 때문에 또 마음에 드는데 가장 중요한 건 또 주차가 아, 자주식인데다가 일 대일이 넘는다고 하니까 그게 마음에 드네요.
네네, 그렇죠. 그게 제일 문제죠. 그렇죠. 예, 예. 오피스텔이 이제 단점이 주차 대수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아, 그렇죠.
거의 많이 해봤자.
예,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있, 있겠지만 대부분 한 영 점 칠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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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기, 예, 예.
오피스텔이. 그런데 여기는 일 대일이 넘는다는 건 굉장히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오피스텔을 할 걸 다 주차장으로 이제 배려를 한 거예요.
아, <laughs> 네.
건축주가, 시공사가. 그래서 이제 요게 들었, 예, 들어, 들었으면 이게 랜드마크가 돼요.
허가사항이겠죠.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아, 일단 건축 계획을 봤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어, 팀장님 유닛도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린 것은 전용면적 십 평짜리 일 점 오 룸 오피스텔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네네.
어, 오른쪽은 기본적인 신발장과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 옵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어, 화장실인데요. 샤워부스가 있고요. 어, 들어가면은 주방 코너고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냉장고, 냉동실, 그 다음에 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현재, 어, 거실인데요. 어, 천장을 보면은 우물천장으로 해서 층고를 굉장히 넓게 보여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아, 냉, 그 다음에 어, 에어컨은 반드시 들어가고요. 옵션으로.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면 아, 작은 식탁 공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팬트리 공간인데요. 여기에 건조기가 있네요. 건조기가 있고 아파트처럼 음, 팬트리 공간이 나쁘지 않습니다. 창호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중으로 돼 있고요. 로이 복층 유리로 돼 있어서 아, 최고급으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을 한번 볼까요? 방을 한번 보자면 오, 방이 꽤 넓어 보여요. 아파트에 있는 방 정도 사이즈가 되는 거고요. 네, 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파우더 공간도 있고요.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방에도 에어컨 있네요. 그러니까 한 열 평 정도 되는, 어, 이 공간에는 에어컨 두 대에 그 다음에 냉장고, 세탁기 그 기본적인 옵션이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어, 천장도 그렇고요. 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유닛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잘 봤습니다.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염려하고 걱정하는 게 공실 염려예요. 그 부분은 어떤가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저희가 그래서 이제 마스터리스라고 해서 홈케어 이제 그 임대업체가 전문적으로 저희가 총 육백이십사 실에서 한 A, B, C 타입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마스터 리스를 해서 고객들한테 이제 확정 수익을 지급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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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임대보장을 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예. 그렇죠. 예. 십 년 동안 이제 예, 예.
아, 그렇군요. 십 년 동안요?
근데 뭐 십 년 동안 똑같은 돈을 주면 손해잖아요.
어.
받는 사람이.
네, 그렇죠. 그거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일 년마다 갱신을 해서 확정 임대료를 지급하는 시스템입니다.
음. 네.
예.
그러면 법정으로 올릴 수만큼의 어느 정도를 상승 효과가 있다고 봐도 돼요?
그럼요. 여기는 지금 서울 같은 경우 한 여섯 평짜리가 거의 분양가가 이억 오천이 넘어요.
아, 예. 네. 아, 네.
서울은. 근데 지금 이쪽에는 지금 여섯 평짜리가 일억 오천대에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상당히 이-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어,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죠.
네. 네. 음.
예.
아, 임대보장을 하고 있는데 시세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다.
네. 그렇죠. 그게 더, 더 임- 월세 받는 거는 그건 기본이고, 사실은 이쪽이 이제 영종도가 개발이 이제 리조트 다섯 개 카지노 리조트가 개발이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 때문에 이제 땅은 한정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 지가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가.
네. 음. 네. 네네. 그러면 리조트 다섯 개 중에서 지금 개장한 리조트는
예. 네네. 파라다이스 시티라고 그거는 벌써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네네. 네.
사실 저희는 이제 이십사 년 칠월에 준공이지만 이 기, 이전에 이제 십팔 년, 십구 년에 저희 건물 앞에 오, 오픈된 오피스텔인데 거기가 이제 파라, 파라다이스 시티 직원들이 이제 숙소로 쓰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예, 예.
그러면 어, 카지노 같은 경우가 그 카지노 하나가 운영이
음.
요거는 이제
되려면 한 삼천오백 명의 인원이 필요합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이 오피스인데 미니
예, 그래서 그런 인원 수요와
네.
아파트처럼 침실이 완전히 따로 돼
이 총 영종도 쪽으로
음.
이렇게 하우스로
보면 한 십칠만 명의 임대 수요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아, 그러면은 어, 카지노
예.
이렇게 이제 복도로 있어가지고 예, 여기 이제 커튼
아직 그 오픈하지 않는 그런 복합시설이 앞으로는 더 들어오는데 지금 현재 분양하신 이 현장 그 준공 떨어지기 전에 그것들이
네네.
이제 위에 오피스텔
그게 예,
들어온다는 소리인 거예요?
자다 그러는 사람들은
예. 그러니까 어, 미단시티라고 이제 그쪽에 예, 예, 시저스
아시죠? 예, 예, 밀단시티. 네.
지금 이게 이게
코리아라는 그것도 이제 잠깐 정체돼 있다가 지금 공사가 재개되고
네. 네.
여기 이제 정확하게
있어요.
예, 예, 예.
열 평입니다.
그것도 이제 오픈이 될
열 평?
예, 예, 강아지 집도 있고
카지노 어, 복합 리조트로 오픈이 될
네.
일단 거실이 넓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라고
또 침실하고 거실.
네.
저쪽 용유도 근처 쪽에 이제 복합 리조트가 형성이 됩니다.
예, 예, 예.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원래 계획은 이십사 년 칠월에 오픈되려고 했는데 지금 조기로 해갖고 이십삼 년 유월에 개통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그 수요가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인스파이어 그거 한 곳만 따져봤을 때 거기에 근무하는 인원을 몇 명 정도 예상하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지노에 종사하는 인원이 최소 삼천오백 명입니다.
네. 아, 그래요.
직원만.
아, 직원만.
예. 근데 그들이 뭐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없잖아요.
네.
그럼 직원 숙소로 쓰는 게 실질적으로 저희 앞에 금강 리치아노 골드라는 그 오피스텔이 지금 숙소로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관련한 업체들의 그 숙소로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종도의 오피스텔이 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렇죠. 임대 수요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예. 그래서 리스 업체가 맡아서 그거를 이제 자기네가 운영하면서 이제 확정 수익을 약속 드리는 겁니다.
아, 네, 네.
그거를.
어, 우리 팀장님이 그냥 일, 일사천리로 말씀을 다 해주셨어요.
네.
공실염려 없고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영종도에 앞으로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다. 이런 얘기까지 다 아울러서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네. 그러면 팀장님 이제 중요한 거는 좋아요.
네.
근데 제가 생각 외로 제가 와서 모델하우스를 보니까 손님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계약이 만약에 어느 정도 됐나요?
지금 뭐 계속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거의 거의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계약률을 보이고 있고요.
육백이십사 세대 중에서. 나, 예, 예, 예.
계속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임대에 보장되는 호실도 뭐 지금은 안 남아 있고요.
아, 음, 네네.
예, 큰 것들은 이제 임대 보장이 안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뭐 사이드 하우스나 그 공항 관련 이제 그, 어, 승무원들 그리고 스튜어디스들 뭐 이런 분들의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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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것도 카지노 그 직원들도 임직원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공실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여기에 마스터 리스에 맡기면 본인이 이제 운영하셔도 되고, 예, 부동산을 통해서 뭐, 어, 임대를 놓으셔갖고 운영하셔도 되고 자기가 사이드 하우스로 쓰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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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바쁘신 중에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종도에
영종도에 분양하는 오피스텔 분양 현장을 왔는데요. 요즘에 오피스텔이 분양이 지금 잘 되고 있다 뉴스에서 봤듯이 제가 모델하우스를 이렇게 둘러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일단 사람이 많고요. 또 계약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가격이 워낙 비싼데 상대적으로 영종도이다 보니까 가격은 서울에 비해서 당연히 저렴합니다. 어, 그 얘기가 뭐냐 그러면은 아직 투자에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수익형 부동산은 가장 염려하는 게 공실 염려예요. 그나마 이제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도 가장 공실 염려가 없는 게 오피스텔이고 손쉬운 게 또 오피스텔이거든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어, 카지노 이런 관련 업체, 복합 이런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직원들이 이렇게 숙소로 많이 이용하는 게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공실 염려는 없는 것 같고요. 어, 더군다나, 더군다나 이곳은 또 십 년 동안 임대보장을 해준다고 하니까 그러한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시세 차익이 있냐? 이걸 따, 따져보셔야 되잖아요. 그거는, 음, 일단은 여기에 그 영종도라는 그 지역의 특성상 앞으로 뭐가 더 많이 들어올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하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기준으로 해서 판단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와서 끝까지 또 이렇게 촬영을 해봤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고맙고요. 감사합니다.